그러면서 이제 밥을 사시는데 밥을 사면서 하는 말이 돌아가신 할머님 또는 아버님이 사신 거라고 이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서 나온 이제 금품으로 사신 거니까 백만 원 내외로 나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로 밥 사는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와, 그래서 아씨, 이거 밥 먹다가 토할 뻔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의 프로라는 업체를 운영하고 있고 고독사 청소를 비롯한 특수청소를 메인으로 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항상 만나지는 않고 있으신 경우도 있고 안 오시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청소 잘 해달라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일반적으로는 이제 기분이 우울한 상태고 다운된 상태에서 이제 의뢰를 받는 거죠. 보통은 상상할 수 있는 경우로 상정될 수 있습니다. 아니 뭐 당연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먼저 빌어드리고 그분의 마음을 위로하고 공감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하죠. 이제 냄새 때문에 솔직히 주위 사람들은 다 알아요. 냄새가 일단은 고독사 청소 의뢰를 들어온 순간 이제 냄새가 새어나갔기 때문에 들어오거든요. 보통은. 오히려 유족한테 연락 오는 경우가 안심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집주인한테 연락 오면 그건 진짜 심각한 거고, 그래서 보통 거기 주위 사람들 다 알죠. 제발 빨리 좀 해달라, 빨리 좀 해주세요, 이런 반응이죠. 왜냐면 좀 맡으셨으니까 이미 주위 사람들은. 이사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바로 아, 이게 사람 죽은 냄새였어? 라는 깨달은 순간 하루 만에 그냥 결정해서 나가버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사를. 내 가족이라고 생각하면은 씁쓸하죠. 아무래도 살아 계셨을 때 더 잘해드려야 됐었다라는 순간들이 있겠죠. 후회하면서 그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니 뭐 유가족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야, 인간 아니다 이런 경우도 되게 봤어요. 어느 정도 쓰레기들도 꽤 방치되어 있는 상태에서 쓰레기집이다 해서 갔는데 저희 냄새 맡아보면 알잖아요. 아니 원래 쓰레기집도 냄새가 당연히 심하지만은 그 정도 냄새가 아니거든요. 그게 훨씬 넘어서는 거예요. 그래서 좀 청소하다 보니까 이거 고독사네. 왜 나한테 말을 안 했냐. 처음에는 그냥 이제 가족이라고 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 청소가 필요하다 해서 갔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고독사한 상태셨고 유가족이셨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아니 뭐 솔직하게 말을 해주면 되는데 어차피 고독사 청소를 하니까. 근데 이제 저희 입장에서 거의 사기당한 기분이죠. 왜냐하면은 이제 비용 상정이 달라지거든요. 당연히 처리해야 될 수고로움도 좀 더 많이 늘어나고, 그리고 이제 하면서 하는데 그 집에 이제 돈이 조금 나왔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나올까봐 오신 거였더라고요. 금품 이런 것들. 예, 금품 나올까봐. 아니 보통 쓰레기집이나 보통 고독사는 안 와요. 유가족분들이 발견하고 나면은. 그리고 보통 먼저 가져가시는 경우가 또 대부분이고 쓸만한 것들은. 그런데 혹시라도 나올까봐 대기, <laughs> 대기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은 이제 계속 감시를 하더라고요. 혹시 뭐 가져가지 않는지 금품이나 그런 것들. 근데 이게 뭐 원칙상으로는 가져가면 안 되는 게 맞아요. 이제 도둑질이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뭐 계속 감시하고 있으니까 이제 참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밥을 사시는데 밥을 사면서 하는 말이 돌아가신 할머님 또는 아버님이 사신 거라고 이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서 나온 이제 금품으로 사신 거니까 백만 원 내외로 나왔었던 것 같아요. 그 이제 그걸로 밥 사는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와, 그래서 아씨, 이거 밥 먹다가 토할 뻔했어요. 그 말 듣고 내 귀를 의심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뭐 멋쩍은 웃음으로 넘겼는데, 아 진짜 <laughs> 인간 말종이구나. 그래서 그날 이제 고독사가 이제 뒤늦게 발견된 거잖아요. 그래서 좀 야간까지 작업을 했어요. 근데 야간까지 <laughs> 기다리시더라고. 아침에 시작했죠. 아침부터 야간까지. 오히려 또 인건비 또 절약하시려고 아침이랑 점심 정도까지 또 같이 작업하셨어요. 예, 되게 영악한 거죠. 본인들이 가져갈 물건은 미리 가져가 놓거나 또는 그냥 뭐 쓸만한 거 있어도 그냥 대부분 다 버려주세요라고 이제 답을 하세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들도 같이 작업을 하면서 이거는 냈더라 저거는 버려라 이렇게 바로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의뢰 입장이 있기 때문에 시킨 대로 다 했죠. 아, 네, 그런 경우 있어요. 그런 경우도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은 청소라는 일 자체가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러니까 이거면 돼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편에서 말했던 뭐 자재를 쌓아놨는데 녹이 슬었다, 알루미늄 자재가 좀 변색이 돼서 원상복구 해줄 수 있냐, 이런 것들은 사업자잖아요. 딱 얘기만 들어도 너무 깔끔해요, 진짜로. 부가세도 당연히 다 별도로 해가지고 드리고 너무 깔끔하게 거래가 되는데 대신에 일을 제대로 해내야죠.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 비투씨인 경우에는 상당히 태클 많이 들어와요. 왜 이것밖에 안 되냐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뭐 저도 입주 청소는 가끔 가거든요. 시간이 나면 가끔 가는데 갈 때도 더러운 입주 청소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더러운 경우가 있어요. 이사 청소인데 그러면 그러다 보면은 이제 한정된 자원으로 주신 돈만큼 청소를 하다 보니까 완벽하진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왜 이게 완벽하지 않냐고 지적하면서 태클 들어오고 돈 안 주겠다고 그런 경우도 있죠. 저는 경험해 본 적은 없는데 저도 있다고는 들었어요. 그러니까 같은 업계 사람들끼리 얘기하고 또 배우고 다니고 그럴 때 특히 배울 때 주의받았던 점이 이제 함부로 가져가지 말라고, 고소당한다고. 아우, 아직 돈 못 받은 것도 있고 그래요. 네, 일부 못 받은 것도 있고 그래요. 아, 이게 또 법을 아시는 분들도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 계시겠지만 사기죄는 기망의 의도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백만 원을 처음에 계약을 했는데 백오십만 원만 주는 거예요. 그럼 나는 돈을 줬으니까 기망의 의도가 없지 않냐. 실제 법이 그렇으니까. 그리고 통상적으로도 그래요. 이제 상식적으로도 이게 일단 돈을 지급을 했으니까 속이려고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형사적으로 사기인지는 모르겠고 무죄 추정의 원칙에 입각에 의해서 민사로 해결해라 이러죠. 근데 민사로 가면은 한 세월 걸린다. 안 줄 수도 있고 심지어.